지난달 31일 한국에서 열린 신한국 프로레슬링 메인 이벤트인 타이틀 매치에 출전한 일본 여성 프로레슬러 코바시 마리카가 경기 이후 뇌진탕 증세를 보였으나 한국엔 구급차가 없어 제대로 된 응급조치를 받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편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4월 1일 일본 여성 프로레슬러 코바시 마리카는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한국 프로레슬링 경기에서 사고를 당했을 때 제대로 된 조치를 받지 못했다며 챔피언 왕좌를 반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바시는 주최 측에 구급차를 요청했을 때 한국은 구급차가 없다는 말을 들었다며 그러면 차로 병원까지 데려다 달라고 요청했더니 손님을 배웅해야 해서 안 된다고 거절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긴급 상황에서 이러한 대응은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했다며 또다시 신한국 프로레슬링의 링에서 경기할 수 없다고 판단한 바 타이틀을 반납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소식이 일본 언론에 보도되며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논란이 커지자 윤강철 신한국 프로레슬링 대표는 지난 2일 사고가 난 뒤 119에 신고 후 구급차로 선수를 이송했다며 구급차 안에는 일본 선수와 대화가 가능한 협회 소속 선수도 동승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어 김포 우리병원 응급실로 옮겨져 CT 정밀검사 후 의사의 지시대로 퇴원했고 모든 진료비도 수납 완료했으며 다음날 공항으로 에스코트에 출국도 도왔다며 구급차 안에서 마리카 선수는 셀카를 찍고 SNS에 업로드하는 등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을 했다며 거짓된 정보로 한일 프로레슬링 교류에 찬물을 끼얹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윤 대표의 입장 발표 이후 코바시는 잘못된 정보를 근거로 발언한 점 사과드린다. 빠르게 정정하겠다라면서도 한국에 구급차가 없다는 말은 누군가에게 들은 것이며 이어 구급차의 도착까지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사건 경위를 듣고 나니 최선을 다해준 것에 감사하다며 동영상 촬영을 한 것은 모르는 나라에서 죽음을 각오했기 때문에 마지막 상황 증거를 남겨야 한다고 생각해서 찍은 것이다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코바시의 이런 해명글과 윤 대표의 반박글은 언론에 보도되지 않고 일본 여성 프로레슬러 한국에는 구급차가 없어 타이틀 반납이라는 헤드라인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기사에 실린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시겠습니다. 남쪽이나 북쪽이나 근본은 같은 민족, 본질을 변하지 않네요. 반대로 어느 나라 사람이든 평등하게 도우려고 노력하는 일본인으로 태어난 것이 자랑스럽다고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나도 한국의 일 때문에 방문하고 있을 때에 호텔 프런트에 구급차 요청을 했는데 오지 않았다. 결국은 호텔에서 종업원이 차로 병원에 데려다 주었다. 일본처럼 몇 분 안에 오는 것은 한국에는 무리일지도 모른다. 소식을 듣고 충격적이었어요. 벨트 반납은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새삼스럽게 한국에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지, 아직도 한국 데뷔 등을 목표로 하는 아이돌도 드문드문 볼 수 있습니다만 어떤 생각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일본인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 앞으로 한국에서 경기는 다시 한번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만두거나 이적하는 것이 좋고 소송을 제기해서 위자료를 받고 싶네요. 이란의 기름값 대신 보내버려서 한국에는 구급차가 없어. 대단한 나라네요. 좀 믿기 힘들 정도로 이런 일이 생기는군요. 어차피 선진국 흉내를 내고 있는 후진국인걸요. 일본처럼은 안 돼요. 한국이 너무하다고 생각함과 동시에 그 나라니까 당연하다는 생각도 들어. 그것보다 한국에도 프로레슬링이 있다는 게 더 놀랍다. 한국의 현실을 모르고 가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야. 한국의 프로레슬링은 매우 수준이 낮아서 일본인들이 생각하는 프로레슬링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일본이나 미국에서 프로레슬링이라고 하는 것과 비교할 수준도 아닙니다. 더 이상 관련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선수에게는 안 됐지만 한국이 한국을 했다. 그냥 그것뿐인 얘기예요. 같은 일을 일본에서 한국인이 받으면 정말 난리가 나서 사과와 보상을 요구받을 거야. 벨트 반납하고 두 번 다시 가지 마세요. 한국은 일본의 도덕이나 가치관으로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면 무리야. 앞으로 일본인 프로레슬러는 한국에서 하면 안 되죠. 다음에 갈 사람은 목숨이 없어질 각오로 가야겠네요. 반일의 나라, 이번 사태로 역시 본색이 나온 것이군. 일본인 차별이 너무 심하네. 이거 한 걸음만 잘못했으면 생명에 관한 문제가 됐을 텐데. 진짜 최악이다. 이제 관련되지 않는 게 좋아요. 한국에는 구급차가 없다고? 무서워서 못 가겠네. 뭐든지 그렇지만 한국에서 무슨 일을 하면 반드시 문제가 발생하는 법이야. 한국에서 이겼기 때문에 괴롭힘을 당했네요. 한국과는 교류하지 않는 것이 좋겠어요. 배가 침몰하면 가장 먼저 선장이 도망치는 나라이기 때문에 생명과 관련된 일에 한국과 관련되면 위험합니다. 뭐 모든 게 일본에 비해 후진국이라 단순히 일본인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한다. 구급차를 요청했을 때 한국에는 구급차가 없다는 발언. 너무 무섭잖아 이거. 뇌진탕으로 구급차를 부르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당연하지만요. 한국에서는 당연하지 않아요. 다른 나라 영토에 마음대로 기지를 만드는 것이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 조선을 나쁘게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여자를 우습게 아는 한국의 풍습이라고 할까, 한국은 아직 개발도상국입니다. 한국은 여성 여행객에게 가장 위험한 나라입니다. 모든 일에서 한국과 관계하지 않는 것이 좋아. 한국인의 입국, 모든 물품의 수출입, 한국과는 모든 국교를 단절하는 것이 좋다. 김일 씨와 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레슬러를 배출하고 있어도 결국은 한국이구나. 한국은 확실히 말해서 진화하지 않은 원시인들의 모임이야. 한국에는 정말 구급차 같은 긴급 자동차는 없나요? 아니면 거짓말을 하신 건가요? 이상 일본 반응이었습니다. 모두 거짓으로 밝혀진 일본의 한 여성 프로레슬러의 거짓말이 일본 내 혐한들에게 한국에는 구급차가 없다는 또 하나의 한국에 대한 유언비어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혐한들은 우리가 무료로 팔레스타인에서 일본인 51명을 구출해준 건 모두 잊어버린 모양입니다. 지금까지 해외반응 국제부장이었습니다.